국회의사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대통령 전용기에 엠비씨 취재진의 탑승을 배제하기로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실과 다른 그런 가짜 뉴스로 이간질하려고 아주 악의적인 그런 행태를 보였기 때문에
엠비씨가 뭘 악의적으로 했다는 거죠? 뭐가 악의적이에요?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지도부의 입에서 엠비씨에 광고를 주지 말라면서
삼성과 여러 기업들이 엠비씨에 광고로 동력을 제공하는 것을 즉각 중단해야 하며
비공개 회의에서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과 김기중 이사 해임 절차 지시를 기습 결정했습니다.
어떻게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고 해임 절차를 개시할 수 있습니까? 사무검사가 아니라 방송 장악의 시도, 방송 장악의 최전선에서 지금 방통위가 첨병 노릇을 하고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논란을 보도한 엠비씨 스트레이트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가석방이 추진되고 있다는 엠비씨 뉴스데스크 보도에 대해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를 전달한 엠비씨 뉴스데스크의 날씨 예보에 선거방송심의위가 최고 법정 제재 수준인 관계자 징계를
내가 정보사 나왔는데 천구백팔십팔 년에 경제신문 기자가 압구정 현대아파트에서 허벅지에 칼 두 방이 찔렸다고 했습니다.
김홍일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기습 사퇴한 지 이틀 만에 이진숙 전 대전 엠비씨 사장이 후임자로 지명됐습니다.
특히 이 후보자는 지난해 자유총연맹의 한 토론회에서 공영방송 수장이 중립적 인사여선 안 된다는 발언으로 귀를 의심케 하기도 했습니다.
중도적이다, 중립적이다, 신사다, 점잖다 그런 사람 안 됩니다.
이번엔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놓고
위안부입니까? 아니면 강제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논쟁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취임 당일인 어제 곧바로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와 케이비에스 이사진 선임을 강행했습니다. 극우 성향의 전직 공안검사부터 방송 탄압에 앞장섰다는 비판을 받는 인사들까지 대거 포진했습니다.
사회 전 분야가 이미 빨간불에 물들어 있습니다. 좌파 세력의 적화통일 야욕을 막을 유일한 세력은 검찰입니다.
현재 민주, 민주노총 언론노조원들이 송희경이 아니라 크게 누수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